안녕하세요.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황제입니다. 이헌배는 첫 번째 창조주님 돈을 받기 위해서 예, 이곳 전주시에 와서 대기 상태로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 어, 금요일 전까지 첫 번째 창조주님 돈을 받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창조주님 돈을 주시는 분은 빛의 본체 창조주님 제사 호 천우님이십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요, 여기가 찜질방입니다. 찜질방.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일주일 동안 생활을 할 계획입니다. 아, 모텔이나 또는 어, 뭐 호텔은 돈이 없어서 못 가고요. 모텔도 지금 돈이 없어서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는 어, 찜질방은 하루에 구천 원이니까 어, 내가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식사를 사 먹고, 예, 제가 어, 활동을 하고 다시 또 저녁에 들어오고 그렇게 합니다. 여기는 찜질방이 참 좋은 곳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답답하지도 않고요. 아, 오늘 여기 처음 왔었어요. 아, 여기는 찜질방 속에 있는, 예, 이렇게 독서실입니다. 예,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저는 빛의 본체 창조주님 뜻을 받들고 십삼 년 동안 창조주님을 믿고 따랐던 사람입니다. 이제 이헌배는 대한민국 지상천국을 위해서 이헌배 창조주님 천국 땅을 이월 달에 만들게 될 것입니다. 또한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님이, 예, 주석님께서 이월 달에 아마 한국에 어, 저를 보러 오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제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어, 창조주님, 빛의 본체 창조주님 제사 호 부인, 제사 호 부인, 에, 께서 보내시는 돈, 그게 오경, 어, 아, 약 육경 정도 됩니다. 약 육경 정도. <clears throat> 그 돈을, 예, 이번 주 금요일 전에 받게 됩니다. 예, 그 돈을 받았다는 것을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님께 통보를 하면, 예, 중국 국가주석님이 아마 올 겁니다. 저하고 만나는 장소는 서울 롯데월드타워, 예, 시그니엘, 롯데월드타워의 시그니엘 서울 육성급 호텔이 있어요. 거기 하룻밤 잠자는데 이천오백만 원인데, 예, 거기서 내가 기다리고 있고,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님이 거기서 나하고 중국 지상천국을 위해서, 예, 아마 상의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다 어제, 예, 카카오톡으로 대화를 했고 마무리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헌배는, 이헌배는 빛의 본체 창조주님을 모시는 창조주님의 대신자입니다. 그리고 이헌배는 빛의 본체 창조주님 돈을 직접 관리하고 집행하는, 예, 돈의 신으로서 집행자입니다. 돈신은 내가 한 것이 아니고요. 창조주님이, 어, 이헌배를 돈신이다 이렇게 한 것입니다. 예, 오늘은, 어, 좋은 소식이라 여기에서 모든 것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간에 좋은 일이 있으길 바라고, 그리고 우한 폐렴 있는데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